친구들 안녕! 베베키즈의 송이 언니,
지니 언니,
영희 언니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어, 토끼야, 너 여기 무슨 일이야? 어, 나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을 찾고 있었어.
어, 잘됐다. 우리 여기 있는 음식들로 볶음밥 해 먹을 건데 너도 먹을래?
응, 볶음밥? 좋아. 그럼 나는 피망이랑 브로콜리는 빼고 계란만 넣어줘.
안 돼, 토끼야. 골고루 먹어야지 건강해지지.
음, 나는 피망이랑 브로콜리 싫어하는데.
네, 토끼 너 골고루 먹어 별의 이야기 모르는구나?
골고루 먹어 별의 이야기?
짜잔! 이 책에 골고루 먹어 별의 이야기가 들어있어. 토끼 너도 같이 볼래?
음, 좋아.
친구들도 골고루 먹어 별의 이야기 함께 보러 가볼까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출발!
머나먼 우주에 하나만 먹어 별이 있어요. 이 별의 사람들은 딱 한 가지 음식만 먹어요. 밥만 먹는 사람, 사과만 먹는 사람, 고기만 먹는 사람. 그래서 하나만 먹어 별의 왕은 언제나 걱정이 많았지요. 어느 날 우주여행을 하고 온 신하가 말했어요.
임금님, 지구라는 별에 사는 사람들은 참 튼튼해요.
그래? 도대체 무얼 먹기 때문일까? 한번 가보도록 하자.
뱅글뱅글 돌고 슉슉 날아서 한참 만에 지구에 왔어요.
어? 저기 아이들이 있다.
하나만 먹어 별의 왕은 숨어서 아이들을 지켜보았어요.
저렇게 힘이 넘치는 걸 보니 아주 대단한 걸 먹는 게 틀림없어.
왕은 아이들을 따라가 보기로 했어요. 아이들은 당근밭에서 당근을 뽑았어요. 오독오독 당근, 난 당근을 잘 먹어서 눈이 좋잖아. 한 아이가 뽐내며 말했어요.
당근, 당근이구나.
왕이 당근 한 개를 냉큼 챙겼어요. 아이들은 닭장에 가서 달걀을 챙겼어요.
동글동글 달걀. 난 달걀을 잘 먹어서 병에 잘 안 걸려.
한 아이가 뽐내며 말했어요.
달걀, 달걀이구나.
왕은 달걀 한 개를 냉큼 챙겼어요. 아이들은 젖소에게 가서 우유를 짰어요.
고소한 우유. 난 우유를 잘 먹어서 뼈가 튼튼하잖아.
한 아이가 뽐내며 말했어요.
우유, 우유구나.
왕은 우유 한 병을 냉큼 챙겼어요. 아이들은 호두나무에 가서 호두를 땄어요.
울퉁불퉁 호두. 난 호두를 잘 먹어서 언제나 힘이 넘치지. 허허.
한 아이가 뽐내며 말했어요.
오호라, 호두, 호두구나.
왕은 호두 하나를 냉큼 챙겼어요. 아이들은 옥수수 밭에 가서 옥수수를 땄어요.
길쭉길쭉 옥수수. 난 옥수수를 잘 먹어서 똥을 잘 누지.
한 아이가 뽐내며 말했어요.
옥수수, 옥수수로구나.
왕은 옥수수 한 개를 냉큼 챙겼어요. 하나만 먹어 별의 왕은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흠, 우리 별에도 우유만 먹는 사람, 달걀만 먹는 사람, 당근만 먹는 사람이 있는데 왜 모두 비실대는 거지?
아이들은 지글지글 요리를 보며 말했어요.
골고루 모두 넣은 오므라이스. 우유랑 함께 먹자.
드디어 왕은 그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아하, 바로 저거였어.
그 후로 하나만 먹어 별의 사람들도 골고루 먹어서 점점 튼튼해졌어요. 그리고 별의 이름도 바꿨대요. 골고루 먹어 별로 말이에요. 토끼야, 골고루 먹어 별의 이야기 잘 들었어?
응, 잘 들었어. 앞으로는 정말 골고루 먹을게.
친구들, 친구들도 골고루 먹어 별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앞으로는 우리 모두 골고루 먹기로 꼭꼭 약속해요. 약속!
친구들,
안녕!
베베키즈의 정희 언니,
지미 언니, 영희 언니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읽어볼까요?
뿌! 안녕.
어? 너 누구니?
응, 나는 초록숲에 사는 코끼리 뿌라고 해. 오늘은 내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
그래, 좋아. 좋아. 친구들, 코끼리 뿌에게 친구가 생겼대요. 우리 오늘 코끼리 뿌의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출발!
초록 숲에 사는 코끼리 뿌는 아주 커다래요. 어찌나 큰지 살금살금 걸어도 모두 깜짝깜짝 놀라고 살짝살짝 귀를 흔들어도 모두 휘청휘청했지요. 게다가 뿌의 코는 얼마나 긴지 친구들이 걸려 넘어지거나 부딪히기 일쑤였지요.
아이쿠, 미안해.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숲속 강가에 커다란 배 한 척이 떠내려왔어요. 우와, 배다. 얘들아, 강가에 배가 있어. 토끼 두 마리가 동물들을 불렀어요. 숲속 동물들은 모두 기뻐했어요. 한 번도 배를 타본 적이 없었거든요.
우와, 자리가 아주 많이 남네.
곰도 성큼성큼, 여우도 살랑살랑, 원숭이도 까불까불, 사슴도 또각또각 배에 올라탔어요.
얘들아, 나도 타고 싶어.
뿌가 아주 조그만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지만 모두 한 목소리로 말했지요.
안 돼.
넌 너무 커서 안 돼. 모두 둥실둥실 배를 타고 즐거운데 뿌의 눈에서는 눈물이 또르르 흘렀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갑자기 센 바람이 휙! 으악! 순식간에 배가 강 한가운데로 떠내려갔어요.
강이 너무 깊어. 어떡하지?
모두 발을 동동 굴렀어요. 뿌도 눌러서 쿵쿵쿵 강으로 달려갔어요.
얘들아, 내가 구해줄게.
뿌는 긴 코를 강에 대고 쭉!
강의 물이 줄어들었어.
동물들은 무사히 숲으로 돌아왔어요. 뿌는 다시 긴 코를 강에 대고 뿌!
우와,
뿌 만세! 이제 초록숲에 가장 인기 많은 동물이 있어요. 바로 코끼리 뿌예요.
친구들, 내 이야기 오늘 잘 들어봤니?
친구들도 코끼리 뿌의 이야기처럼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길 바래요.
그럼 송이 언니와 지니 언니, 영희 언니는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